요즘 졸업식이 한창이죠. 의왕시에서 아주 특별한 졸업식이 열렸습니다. 평균 나이 칠십 대를 넘은 어르신들의 생애 첫 졸업식인데요. 평생 품어왔던 배움의 한을 풀고 그 무엇보다 값진 초등학교 졸업장을 받게 됐습니다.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.
사각모에 학사모를 멋지게 차려입은 학생들이 강당에 모였습니다. 평균 나이 칠십 대가 넘는 어르신들의 인생 첫 졸업식. 초등학력을 인정받는 문해교육을 지난 삼 년간 빠짐없이 이수한 의왕시민학교 학생들입니다. 졸업생들은 모두 여덟 명으로 의왕시민학교가 만들어진 이래 첫 졸업생들입니다.
여태까지는 학력인정 기관이 없었어요. 그래서 정식으로 국가에서 학력을 인정하는 그 졸업생이 일 회 졸업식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오늘 그날입니다.
손안에 들어온 졸업장과 학력인증서를 보자니 그동안의 부끄러움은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. 어린 시절 어려운 형편에 학업을 포기해야만 했던 아픈 기억을 뒤로 한 채 수십 년 만에 이룬 만학의 기쁨을 온몸으로 만끽합니다.
동사무소 같은데 가서 가면 서류하는 거 그거 이제 잘하도 못해도 조금씩 그래도 겁이 안 나고 떨리지 않고 앞자리도 못, 못 앉았었는데 이제 앞자리도 가서 좀 앉아 있고 <laughs> 겁이 없어요. <laughs> 이제 예, 자신만만해요. <laughs>
할머니의 졸업식을 축하하러 온 손녀는 적지 않은 나이에 배움의 열정을 이어나가는 할머니의 꿈을 응원하고 지지합니다.
되게 많은 나이임에도 새로운 걸 배우는 게 힘드실 텐데 되게 즐기면서 하시는 모습이 되게 보기 좋았고 되게 대단하시다고 생각했습니다.
남들보다 조금 늦었지만 남다른 열정으로 부지런히 이뤄낸 어르신들의 꿈. 졸업생 중 대다수는 중학교 졸업이란 새로운 목표를 향해 도전을 이어갈 예정입니다. 이들의 도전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. Btv뉴스 권예솔입니다.